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희 근심 걱정을 내게 모두 맡겨라. 예수 말씀하시니 염려할 것 없도다. 하나님을 믿으며 또한 나를 믿으라. 예수 말씀하시니 두려울 것 없도다.
무얼 먹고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예수 말씀하시니 염려할 것 없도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도다.
성령께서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며 도와주실 것이니 염려할 것 없도다. 성령께서 지혜와 깨달음을 주시고 능력 또한 주시니 두려울 것 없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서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문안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마치면서 오늘 본문에서 스물여섯 번의 안부를 권하고 있습니다. 문안하라는 것은 주로 웃어른에게 인사하라는 의미로 쓰여지죠. 과거에 대가족 시대를 지냈던 우리 민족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족의 어른에게 문안 인사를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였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그런 전통은 거의 사라졌죠. 사도 바울이 말하는 문안하라는 말은 단순히 아랫사람에게 웃어른을 공경하라는 의미로 쓰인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어떤 의미에서 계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서로에게 먼저 문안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동역자들에게 문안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인들, 그리고 모든 신자들에게 문안하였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에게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안은 단순한 인사가 아닌 주 안에서 이루어진 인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는 존재는 어떻게 규정되어질 수 있을까요? 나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는 질문입니다. 요즘이야 자기소개서가 워낙 일반화되어서 자신에 대해서 피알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어떤 방면에서 뛰어난지를 소개하죠. 그런데 이러한 소개는 취직할 때나 쓰이는 소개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인이나 지인의 지인들에게 나를 소개할 때 우리는 내가 속해 있는 집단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감리교에서는 진급할 때 자기를 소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기독교대한감리회 중부연회 부천서지방 나눔구역 나눔교회 김성원 목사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김성원이라는 사람은 나눔교회 목사이고 부천 서지방에 속해 있으며 중부연회 소속이고 교단은 기독교대한감리회구나 라는 것을 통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 혼자 사는 것 같지만 우리는 속해진 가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해진 교회가 있습니다. 더 크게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큰 울타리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의 문안 인사처럼 우리가 성씨가 다르고 사는 곳이 다르고 다니는 교회가 다를지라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 속해져 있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았으며 그 기쁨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모든 대인관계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를 바울처럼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걸어가고 동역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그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코로나 시작 때부터 우리의 공동체는 어찌 보면 각자 도생의 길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저도 성도님들께 매일 묵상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묵상을 듣고 있는지 읽고 있는지 확인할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오늘 바울의 문안 인사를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만날 수 없어도 우리에게는 통신수단이 있습니다. 서로 어색해서 따로 연락할 정도로 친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소중한 동역자들에게 문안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요즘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에서 참으로 많은 기도 제목들을 듣게 됩니다. 병으로 인해서, 하는 일들로 인해서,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기도 부탁을 받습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을 목사가 성도들에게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것보다 우리 성도님들의 어색함을 뒤로하고 서로 문안하며 귀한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날 순 없어도 귀한 공동체에 떠오르는 얼굴들을 기억하시고 이 귀한 하루 서로 문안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